네, 안녕하십니까. 시작하겠습니다. 이건 뭐 예전에 계속 올렸던 거고요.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저번에 한번 봤던 건데, 근데 요걸 어떻게 좀 더 이렇게 좀 디벨롭을 해야 되는 거죠. 한번 오늘은 뭘 좀 해볼까. 근데 뭐 내용 하여튼 짧게 보면은 지금 이제 울름에서 뭐 3,000대, 저번에 단톡방에서도 물어보시더라고요. 생산대 얼마 정도 되겠냐. 그래서 뭐 10,000대도 있고 20,000대도 있고, 이제 대수는 정확하게 모르니까 일단은 이제 그건 그렇다 치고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뉴스 기사 중에 보니까 2025년에 매출이 한 3조 9천억 정도, 뭐 한 4조 정도 나오지 않겠냐, 이런 이제 기사가 있어가지고요. 목소리가 그러니까 이게 좀 헤드셋이 망가져가지고 <laughs> 빨리 사야 되는데, 하여튼 빨리 사겠습니다. 이게 또 제일 싸구리라 빨리 사야죠 뭐. 그래서 보면은 이제 지금 한 대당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 현대차가 한 7억 정도 하나 봐요. 그래서 저기 뭐야, 보조금 4억이 넘어가니까 그래도 뭐 한 5억이든 6억이든 가격대는 나올 것 같고, 이제 지금 중요한 건 이제 영업이익률인데, 이게 뭐 회사별로 조금씩 계속 틀려지니까 계산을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그냥 경우의 수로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아이온큐에서도 보면은 이제 경우의 수로 막 하잖아요. 이렇게 뭐 양자로 해가지고 뭐 0이냐 1이냐 뭐 중첩이냐 이러니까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업이익률이 뭐 12%가 될 수도 있고 10%가 될 수도 있고 8%가 될 수도 있고, 막 경우의 수로 대충, 이게 이제 아마 광고가 더 많이 나가면은 좀 더 떨어지는 것 같고 매년 좀 틀려지나 봐요. 그래서 뭐 게임 회사들 같은 경우 뭐 20%짜리도 있고 뭐 30%짜리도 있고 막 이래요. 그냥 대충 그냥 계산을 제가 그냥 혼자 해봤어요. 그래서 이건 뭐 그냥 재미로 그래서 짧게 보면은, 그러니까 대당 가격이 정확하게 모르잖아요. 그래서 한 7억으로 때렸을 때 한 3억 8,900으로 하면은 한 5,000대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대충 5,000대로 생각을 해야지. 그래서 5,000대 기준으로 6억짜리로 팔았을 때, 5,000대 기준으로 5억짜리 팔았을 때, 이제 영업이익은 정확하게 모르니까 뭐 한 20% 될 수 있고 30% 그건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대충 그냥 계산해가지고 이제 PER이 이제 100으로 돼 있는데 뒤로 갈수록 50도 해보고 30도 해보고 했어요. 그래서 이 PER을 이제 여기 영업이익에다가 PER을 곱하니까 이제 시가총액이 되니까, 시가총액은 이제 46.7조 하니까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주가가 100달러가 되는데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재미삼아 제가 한 거지 이거를 뭐 참고해가지고 뭐 하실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주가 같은 경우는 내년이나 내후년 실적이 미리 땡겨서 좀 선반영되고 막 이런 게 또 있으니까, 테슬라도 보니까 지금 PER가 지금 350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테슬라 PER를 적용하기에는 이제 뭐 스페이스도 있고, 이게 소리가 약간 좀 칙칙거리는데 이것도 헤드셋이 망가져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계산은 대충 그냥 뭐 통밥으로 때려서, 이게 뭐 게임 회사들은 뭐 저기 뭐야 그 NC소프트인가? NC소프트는 또 PER가 좀 틀리고, 그러니까 회사들별로 다 PER이 틀려요. 그래서 뭐 현대는 10 적용하면은 이거는 뭐 적용하면 진짜 뭐 꽝이고, 10 적용하면 진짜 그냥 지금 시총 뭐 이렇게 나올 정도니까. 그래서 하여튼 뭐 PER을 그렇게 했을 때 이제 10% 영업이익 하면은 한 79달러, 근데 68달러니까 이제 그냥 그 좀 이렇게 쎄뻑이 맞았을 때 한 이 정도가 될 것 같다. 그러면 지금 6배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가 하여튼 거시기 한데, 그렇고 이렇게 이제 6억으로 팔았을 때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54달러 정도, 그리고 5억으로 팔았을 때 뭐 이게 뭐 지원금 같은 거 뭐 이런 거 있겠죠. 뭐 그러니까 이거 계산이 어려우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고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. 그래서 일단 너무 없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똑같이 그냥 PER를 50으로 적용했을 때는 31달러, 한 3배 정도, 27달러, 22달러. 그러니까 최소, 그러니까 근데 웃긴 건 25년에 그러면 2배면은 이거는 또 장사가 또 안 좋으니까. 근데 수익률로는 좋은데 그래도 또 이제 뭐 10버거, 뭐 50버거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니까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30PER로 해가지고, 근데 자율주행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게 반영이 되면은 이건 솔직히 이건 투자 안 하지. 이게 뭐 5년 동안 뭐 아니 뭐 투자를 안 한다기보다는 조금 수익이 좀 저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, 이 PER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사실 조금 뭐 multiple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뭐 하여튼 대충 그냥 계산했을 때 영업이익을 뭐 30%로 올라가면 이게 완전 또 떡상이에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30%가 되면은 또 30%에 계산하고 계산하고 하면은 더 헷갈리니까, 이거 살짝 계산이 정확한지도 모르겠네요. 이게 하여튼 그래서 뭐 쇠뻑이 맞으면은 한 63달러, 요것도 요 아이온큐 한번 요걸로 한번 좀 조져봐야겠는데. 그래서 60달러는 솔직히 이건 꿈에 저거고, 그래도 한 그러니까 뭐 그냥 중타로만 했을 때도 한 30달러만 돼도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제 거기에 물려 있는 분도 있기는 한데, 이제 뭐 한 3배 정도, 지금 현재 3배 정도 뭐 이렇게 뭐 보수적으로 또 해볼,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결국은 수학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, 이게 치즈거려서 죄송해요. 이걸 뭐 이마트 가서 또 뭐 싼 거 하나 사야죠 뭐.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